일본에서 열리는 최대 규모의 트로트 대회에서 마이진 여성 가수가 심사위원으로 초청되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대회에서 그녀 최연소 심사위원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소식은 마이진이 일본에서 새 앨범을 홍보하고 있는 시기와 맞물려 6월 위 촬영 계획이 잡혔다는 점에서 두드러집니다. 마이진은 한일가왕전에서 MVP를 수상한 후 일본의 트로트 전문가들 사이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 능력과 재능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단 39세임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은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중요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일본 주최 측은 마이진의 참여가 일본 트로트 음악 산업에 새바람을 일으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참여가 확정된다면 마이진은 이 음악 장르의 방향을 잡고 발전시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마이진이 이 대회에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는 것은 그녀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낼 것입니다. 마이진은 어릴 때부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고 수많은 무대에서 공연을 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그녀 두드러진 능력과 철저한 준비로 마이진은 참가자들에 대한 깊이 있는 전문적 평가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시에 일본의 트로트 음악 발전을 촉진할 것입니다. 마이진은 단순히 잠재력 있는 여성 가수가 아니라 열정적인 무대 퍼포머와 감정을 울리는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팬들의 지원과 신뢰를 받아 마이진은 더욱 힘을 얻어 어려운 트로트 음악 산업에서 자신을 증명하고 발전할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일본에서 이런 명성 높은 대회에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는 것은 마이진에게 국제적인 음악 무대에서 자신의 장을 보여주고 자리 잡을 큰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녀 도전을 받아들이고 가까운 미래에 더 많은 성공을 거두길 희망합니다. 이번 일본 대회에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는 것은 마이진에게 국제적인 무대에서의 자신감을 증명하고 그녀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마이진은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이며 더 많은 팬들과의 교류를 통해 음악적 성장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이진의 경력은 이미 수많은 성과로 가득 차 있지만 이번 기회는 그녀를 위하여 더욱 큰 도전과 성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녀 심사위원으로서 참가자들의 음악적 재능을 평가하고 그들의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또한 마이진은 자신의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에게 값진 조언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마이진에게도 큰 학습 기회가 될 것이며 그녀 음악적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것입니다.